오 장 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포도원으로 비유하고 있는 선민 남유다 백성이 맺은 무슨 포도라고 그랬어요? 남유다 백성이 무슨 포도 맺었습니까? 들포도를 맺었어요. 들포도. 곧 그들의 죄악상을 구체적으로 지적을 하며 심판을 경고를 합니다. 지난 두 번의 설교에서 무엇을 설교했습니까? 혹시 기억합니까? 어떤 단어 떠올라요? 어떤 단어? 두 번 설교, 지난번 두 번 설교.
교만, 방종.
어?
교만하고 방종.
네. 여러분들은 아마 기억은 안 했어도 몸에 다 뱄지, 배기는. 네. 뭘 했냐면 탐욕과 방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거짓과 교만에 대해서, 그거에 대한 심판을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어요. 십팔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거짓으로 끈을 삼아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이끌며 수레로 줄을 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아멘. 지도자가 올바르게 백성을 다스리며 이끌어 갈 것을 수없이 다짐을 하고 노력을 해도 힘이 드는데 거짓으로 끈을 삼아 이끌어 간다고 지적을 합니다. 여기서 끈이란 말은 자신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즉 양심의 기능을 누르고 죄악에 그대로 머물게 하는 연결고리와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양심이 살아나면 죄책감이 드니까 그걸 아예 계속해서 못 느끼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뭘 이끕니까? 죄악을 이끌어갑니다. 거짓으로 죄악을 이끌어가니까 백성이 올바른 삶을 살아갈 리가 없습니다. 지도자가 그렇게 하니까, 거짓으로 다스리니까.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무엇으로 다스려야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무엇의 기준에서 다스려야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도자들이 거짓을 일삼으니까 백성 또한 잘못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거짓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다스림을 받는 백성도 같이 심판을 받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다 같이 망하는 거잖아요. 같이. 저희도 구원 못 받고 남들도 구원 못 받게 한다. 이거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지도자를 잘 만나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올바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자라면 보편적인 상식마저 구분도 못하고 제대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은 그 이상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들은 세상의 가치나 기준보다 더 중요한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으로 양육이 되지 않으면 무엇으로, 무엇으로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할 수 있겠어요? 무엇이 좋은 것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나쁜 것인지, 무엇이 악인지, 죄인지 어떻게 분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설령 뭘 좀 안다고 해도 진짜 좋은 것은 버리고 당장 자신이, 당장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타고난 인간의 본성인 것입니다. 조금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여유가 없습니다. 당장 지금 좋은 것 먼저 선택하는 것. 그게 왜 그렇습니까? 육적인 즐거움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본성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본능으로 따라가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본능에 충실하라, 그런 말 들어봤어요? 본능에 충실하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타고난 본능대로 충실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망하는 거죠.
응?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속에서 원하는 본능이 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적어보라고. 심각하지. 심각해요. 책 읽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잘 아는 사람으로부터 책을 한 권 선물을 받았어요. 마침 시간도 있고 해서 그 책을 읽었는데 내용이 뭐냐면 이 담배라는 것이 얼마나 인체에 해를 끼치는가에 대한 책이에요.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병을 얻게 하고 수명을 단축시키고 뭐 그런 거, 나쁜 건 다 썼을 거 아니냐고, 그 책에. 왜? 담배를 끊게 하려고 책을 썼으니까. 책 읽기를 그렇게도 싫어하던 사람이 웬일로 그 책을 한, 한 번에 다 읽었어요. 그리고 이제 아주 큰 충격을 받고 단단히 결심을 했습니다. 자, 어떤 결심을 했을까요? 정말 이 아주 큰 충격을 받고 단단히 결심을 했는데 담배를 끊어야지 이렇게 결심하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이렇게 결심을 하는 거야. 앞으로는 내가 절대로 책을 읽지 않겠노라. 싫다 이거지. 내가 이거 읽어갖고 그냥 내가 마음이 이렇게 불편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담배를 끊을 생각 안 하고 그 본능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본성적으로 가고 싶은 그걸 그냥 가, 갖고 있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담배를 끊어야 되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은 해도 그런데 오히려 책을 읽지 않겠다고 그렇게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면 알수록 내 양심이 편하지 않게 되니까 불편한 거예요. 계속 치니까. 그 기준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대충대충 알자. 내가 힘들게 그게 다 알 필요가 뭐 있어. 자꾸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이 말씀 모르면 마음 편할 거 아니야. 모르고 하니까. 근데 알아. 양심이 있으니까 어때? 자꾸 치니까 싫다 이거지. 내 양심이 편하지 않게 되니까 그냥 대충대충 알자. 뭐 이런 겁니다. 마음 한구석에서 들리는 소리, 거짓의 아비, 사탄의 속삭임에 그냥 이끌려 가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다스리는 지도자들이나 그들의 거짓에 속고 사는 백성이나 다를 게 없습니다. 모두 다 그에 대한 심판을 경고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을 일삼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특징이 뭡니까? 바꾸는 것입니다. 사탄의 특성 중 하나예요. 거짓을 말해야 하니까 자꾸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십 절 보면 악을 선하다 하며 그랬어요. 선을 악하다고 합니다. 흑암으로 광명을 삼고 광명으로 흑암을 삼아. 뭐 이거 지금 다 바꾸는 겁니다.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악한 것인데 그걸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다들 그렇게 사는데 무슨 고리타분한 소리 하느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풍조가 그렇지 않습니까? 사조가 그렇고 유행이 그런 거예요. 지도자들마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 보면 그들이 뇌물로 인하여 악인을 의롭다 한다. 뇌물 받고 악인인데 분명히 악한 건데 그걸 의롭다고 한다는 거예요. 뭘 받아서? 뇌물을 받아서. 더 나아가 말씀보다 세상 지식에 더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고 하면 지금 달나라를 가고 화성을 가고 또 다른 우주의 많은 별들을 탐험하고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이런 걸 지금 고민하고 연구하고 이 발견하고 하는 이런 세대에 뭐 지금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거 말이라고 해, 이 무식한 인간들아. 이렇게 말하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무식하다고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교만까지 합니다. 교만한 거예요. 못 배워서 그래. 교회 나오는 사람들 못 배워서 그래. 이십일 절 말씀이 그걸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니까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이거 세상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종교인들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과 교만은 처음부터 한 길로 같이 걸어왔고 앞으로도 계속 같이 걸어갈 것입니다. 거짓과 교만. 앞으로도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같이 걸어갈 길이 어떤 길입니까? 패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패망으로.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끊임없이 높아지려는 마음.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 한 짓이 무엇입니까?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자꾸 거짓말하게 돼. 그리고 그게 자기가 진짜 많이 알고 있는 지식인 것처럼 자기가 그 모습으로 살아가. 자기가 진짜 그 거짓의 실체인 줄 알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무식하게 보는 거야. 자기가 교만해지는 거야, 스스로. 사탄이 맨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한 짓이 뭐예요? 선악과를 따먹도록 거짓말을 하며 유혹을 하잖아요. 왜 그런지 알아요? 하나님처럼 자기가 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교만해지려고 그런 거예요. 교만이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교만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러한 거짓과 교만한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실 심판의 경고가 무엇입니까? 이 심판의 경고의 말씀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시작. 이로 인하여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풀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뿌리가 썩고 꽃이 티끌처럼 날릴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나무의 뿌리와 꽃이 뭘 의미합니까? 뿌리는 생명력을 가리키고 꽃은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 남유다가 받을 심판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비유는 남유다의 외적인 모든 영화가 사라지는 것은 물론이고 내적 생명까지도 끊어질 것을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루터기는 남겨놓으십니다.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언약을 궁극적으로는 지키시기 때문에 오실 메시아를 준비해야 될 뿌리는 그대로 남겨놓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뿌리가 썩을 것이라고 한 것은 민족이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멸망시키겠다는 것이 아니라 유다 왕국의 멸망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망해야 돼. 그러면 싸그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죽고 다 모든 게 없어지는 게 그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 누군가 나라를 살릴 사람은 거기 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나라야, 나라가 망해야 정신을 차리지 그렇게 말하잖아. 우리가 바로 그거, 그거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남유다가 이러한 심판을 받아야 될 만큼 거짓과 교만을 키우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중반 이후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계속 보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왜 남유다 백성이 특별히 그들의 지도자들이 거짓과 교만으로 심판을 받아야 될 지경에 이르게 됐어요? 지금 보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말씀을 멸시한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무슨 의미예요? 쉽게 한마디로 세상의 방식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놔두고 세상의 방식대로 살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고 멸시하는 겁니다. 왜 세상의 방식을 따라갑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다윗의 보좌가 세상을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언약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당연히 은혜도 잊어버렸습니다. 출애굽시키시고 광야길 함께 하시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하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잊고 은혜를 잊어버렸으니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말씀 잊어버리면 세상 것조차 살기가 바쁜 것입니다. 당장의 쾌락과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영원한 하늘의 복들을 금방 사라지고 말 것들과 바꿔버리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뇌물을 받고 공의와 정의를 버렸습니다. 예배는 종교적 의식으로 전락을 했고 그저 형식만 남았습니다. 무엇으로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까? 심판밖에 없습니다. 이십오 절 또 심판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으나 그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 손이 오히려 펴졌느니라.
얼마나 유다 백성의 죄가 큰 것이었나를 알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산들이 진동을 하고 그들의 시체는 거리에 여기저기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하나님의 노가 풀리질 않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 남유다 백성에게 앞으로 닥칠 앗수르나 바벨론의 침략을 일차적으로 경고한 말씀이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해당이 되는 강력한 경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걸어가는 오늘의 삶이 더 나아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죽는 순간까지의 모든 삶의 여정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나그네 삶의 여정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신앙과 삶의 유일한 규범이 되는 성경 말씀을 우리는 결코 떠나서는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 말씀 따라 이 땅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심으로 형통의 복을 누리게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때마다 필요한 말씀 주시며 저희가 가야 하는 삶의 길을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남유다의 거짓되고 교만한 삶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어떤 것인지를 배웠사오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이 땅의 나그네 삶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을 물리쳐서 이기게 하시고 오직 하늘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